원하 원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오늘은 어, 어제 오랜만에 운동해서 다리도 아프고 팔, 가슴도 아프고 이래가지고 잠을 좀 못 잤습니다. 잠을 못 자고 아침에 운동, 등 운동을 하고 등 운동하고 왔고 집에 와서 점심에 밥 백삼십 그램에 양배추 볶은 거, 어, 한 백이십 그램, 아니다, 구십 그램 먹고 저녁에는 배가 고파가지고 백삼십 그램 밥에 이백이십 그램 양배추 플러스 달걀 한 개 해가지고 볶아서 밥이랑 먹었습니다. 그리고 저녁에 조깅을 했는데 조깅하고 엄마가 치킨 먹고 싶다 해가지고 치킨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그 기, 전기구이 통닭 그거를 한, 한 마리 뜯었습니다. 가족끼리 나눠 먹고, 어, 어, 나눠 먹었습니다. 그러고 씻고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내일은 어깨 운동하는 날입니다. 어깨 운동. 어깨 운동하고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